안녕하세요, 내집장만티비입니다. 오늘은 안양의 타운하우스형 빌라 한번 나왔습니다. 여기는 안양동이고요. 총 이 층 건물에 네 세대밖에 없는 뭐 거의 타운하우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실평수 서른 평에 나만 쓰는 텃밭이 있는 거의 전원주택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바로 앞쪽이 삼성산 산책로가 있기 때문에 공기 좋은 곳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숲속뷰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는 오늘의 매물입니다. 실평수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거실도 사 미터가 넘고요. 안방이 무려 육 미터가 넘는 초대형 운동장 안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내집장만티비 전실부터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의 현장 전실부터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 공간 우측 신발장으로 키 큰 장 세 칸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허리선반, 바닥에는 띄움 시공 들어가 있습니다. 전실 바닥 같은 경우에는 깔끔하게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대형 타일 여섯 칸 정도 되는 널찍한 사이즈의 전실 공간이고요. 좌측으로 보시면 일괄소등기 터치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에는 샴페인 골드 색상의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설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시면 바로 정면에 거실 주방이 보이지 않고요. 좌측으로 꺾어서 들어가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 주방과 거실 이렇게 대면하고 있는 대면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눈에 봐도 정말 넓게, 정말 넓게 보이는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거실 공간입니다. 현재 거실이 정말 넓어요. 아트홀과 아트홀 간의 폭 사이즈가 사 미터 나옵니다. 정말 널찍한 사이즈의 거실 공간이고요. 우측으로 소파를 배치했을 때는 거의 여기도 사 미터가 나오기 때문에 육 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티비 같은 경우에는 백 인치까지 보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습니다. 자, 거실 창문도 굉장히 와이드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현재 바닥 마감재로는 베이지 계열의 강마루 시공 들어가 있고, 좌측에 아트홀 같은 경우에는 대리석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 들어가 있고, 거실이 원체 넓다 보니까 양창 구조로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거실 상단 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정중앙에 실링팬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바로 삼성산 앞이기 때문에 거실 쪽으로 평생 막힘없는 영구 조망의 녹지 view가 있기 때문에 정말 숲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현장인 것 같습니다. 거의 전원주택 타운하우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거실 쪽 반대로 돌아보시면 주방 공간 이렇게 대면하고 있습니다. 자, 주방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디귿자 형태의 아일랜드 상판으로 들어가 있고요. 정말 굉장히 넓은 주방 공간이에요. 정면으로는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한 대 확보되어 있고, 그 옆쪽으로는 사각 싱크볼, 그리고 주방 쪽에 환기창도 굉장히 넓게 잘 들어가 있고요. 그 옆쪽으로도 보시면 삼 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재 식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 아일랜드 식탁 밑에 쪽에는 밥솥하고 광파오븐 렌지까지 들어갈 수 있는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는 그런 주방 공간이고요. 전체적으로 디귿자 형태로 수납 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들어가 있는 정말 넓은 사이즈의 주방 공간이고요. 주방 반대쪽 들어가시면 이렇게 알파룸이 있는데, 여기는 현재 알파룸 바닥에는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는데 좌측으로 보시면 수전이 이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배수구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세탁기 워시타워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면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냉장고 더 있으신 분들은 한 대 딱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 현재 미닫이 문 같은 경우에는 아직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현재 보여주는 집이기 때문에 미닫이 중문 설치되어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말 넓은 사이즈의 거실 주방이었고 층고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런 녹지 view에 정말 개방감 있는 타운하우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안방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안방입니다. 저 안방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처음 보는 안방 크기예요. 안방 길이가 육천이백팔십오가 나오고요. 폭 사이즈도 삼천육백구십 나옵니다. 한 번도 보지 못한 안방 사이즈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 거의 방 두 개를 합친 그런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안쪽으로 쭉 들어가서 보시면 상단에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실링팬까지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도 거실과 같은 방향인데요. 자, 거-, 안방 창문에서 보이는 삼성산이 정말 멋지고요. 앞쪽으로도 이렇게 벤치가 있고 공원이 있기 때문에 산책하시기 굉장히 좋고 정말 녹지 이런 view 원하시는 분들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반대쪽에서 돌아봐도 정말 넓은 사이즈의 안방이고요. 안방에 뭐를 두셔도 상관없을 정도로 정말 넓은 사이즈의 초대형 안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안방 부부 욕실입니다. 거의 메인 욕실급보다 더 큰 안방 부부 욕실이고요. 안쪽으로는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변기는 우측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자, 안으로 들어가시면 샤워기가 한 대 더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배수구도 들어가 있고요. 좌측으로 보시면 세면대하고 거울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안방 욕실도 정말 넓습니다. 거의 목욕탕 수준의 안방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초대형 사이즈의 안방, 거실, 주방, 욕실이었습니다. 방 큰 거 찾으시는 분들, 욕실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녹지뷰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전실 옆쪽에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터치식의 엘이디 거울, 그리고 젠다이 세면대 변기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 수납장이 설치될 예정이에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소 안방 욕실이 너무 넓다 보니까 거실 쪽에 메인 욕실이 좀 작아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건너쪽에는 두 번째, 두 번째 방이고요. 사이즈가 이천팔백사십에 이천오백칠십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상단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거의 요게 안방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삼천칠백칠십에 이천육백칠십, 굉장히 넓은 세 번째 중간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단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자, 이제 보일러실 보여드릴 건데요. 보일러실입니다. 여기다가 별도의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 마련해서 이쪽으로 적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집의 특징입니다. 제가 아까부터 타운하우스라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이쪽 보일러실에서 나가는 요 문을 통해서 나가면 우측 쪽으로 나만 쓸 수 있는 요런 일 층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텃밭으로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나만 쓰는 거의 타운하우스의 텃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직 공사가 다 마무리 안 됐기 때문에 이 벽돌 같은 거 다 치우시면 여기까지도 굉장히 넓은 텃밭 공간을 활용할 수 있고요. 이쪽은 올라갈 수 없는 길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쪽으로 펜스 하시고 반대쪽으로 돌아보셨을 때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텃밭 활용할 수 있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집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실평수 삼십 평의 정말 넓은 사이즈의 타운하우스형 빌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변에 삼성산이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산책 좋아하시는 분들, 공기 좋은 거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릴 만한 오늘의 집이고요. 이 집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내집장만티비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내집장만티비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